You are my sunshine. 영원히 너를 사랑해.
와, 조금 보이네. 남산타워. 어휴, 꼭 여기 오고 싶었거든, 제가.
N타워.
아, 근데 갑자기 생각난다.
너?
그 엽기적인 그녀 봤어?
어.
그 여자가 남자랑 신발 바꾸고 가는 씬 있었잖아.
응.
아, 편한 것 같아, 이게. 슬퍼 같아. 귀여워. 한잔도 귀여워.
나 이거 들어가.
와, <laughs> 왜 그럴까?
아, 나 이거 들어가.
왜 그럴까? 땀 났네?
어.
<laughs> 패셔니스타. 와, 완전 편하다.
이게 더 편한데?
와, 그래? <laughs> 이렇게?
어.
<laughs> 뭔가 아니다.
나 너무 딱 맞는데? <laughs> 나 이거 너무 잘 맞는데, 이거?
<laughs> 응, 아니었어. <laughs>
<laughs>
밤에 이렇게 데이트하니까 기분이 좀 색다를 것 같은데.
네, 진짜 데이트하는 것 같아요. 너무 기분이, 날씨가 너무 좋아서 그런지 막 마음이 좀 살랑살랑 거리네요.
하지 마. 하지 말라고. <laughs> 왜 그래? 뭔가 낭만적인 걸 생각했는데 <laughs> 왜? 왜 이 상황
좌회전!
이 상황 뭔데?
됐어, 됐어. 사람들이 너무 많다. 누나, 누나, <laughs> 괜찮아!
왜?
내려줘!
아, 내리지 마.
빨리! 내려달라고! 내가 창피해!
낭만적이다. <laughs> 재밌어.
창피해! 너는 나를.
홍기 씨, 여기 어디예요?
예! 여기는 인남산 타워.
여기 무슨 일로 오신 거예요, 오늘?
데이트. 우리 영어만 하자.
Oh yeah.
Oh yeah.
미나 씨 여기 와본 적 있으세요?
No.
First time. <laughs>
Yeah. Yes.
와, 어디 있지?
여기가 자물쇠 이거 봐. 다 자물쇠야.
헉, 그러네.
그지?
뭘 샀어?
후지이 미나 씨, 우리 아름답게 사랑합시다.
이게? 알았어. 한국말로 말하면 Hongki, 마음의 문을 열려줬던 사람 언제까지라도 잊지 마라.
예.
한잔 내 거야. <laughs> 나도 네 거야.
그래? 가자. 가자. 1.
일자라도 안 보이면 왜? 싫어?
2, 2,
이렇게 초조한데
3,
삼촌은 어떻게 기다려? 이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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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.
4,
사랑해 널 사랑해.
5,
오늘은 말할 거야.
8,
발딱발딱 뛰는 가슴 구해줘요 내 맘.
9, 10.
10년이 가도 참 사랑해. 언제나 이만 변치 않을게. 짠.
부인이 깜짝 선물을 드리더라고요.
그래요.
네. 그 많은 사람들 가운데 그런 선물 받으니까 어떻어요?
솔직히요?
네.
좀 창피했어요. 아, 제가 그런 게 약간 좀 소름 돋는 게 좀 있어가지고 <laughs> 고맙긴 한데 둘이 있을 때 해줬으면 좋겠어요. 저 남산 거기까지 올라간 게 처음인데요. 되게 왜 오는지 알 것 같네요. 분위기가 너무 좋고, 네, 괜히 기분 좋아지고 그러는데.
언제 준비하신 거예요?
아, 좀 제가 좀 오랜만에 만났어요. 사실 남편랑. 그래서 일본에 있었을 때 인터넷으로 찾아서 해봤는데 애교 같은 걸 하면 남자분들 기뻐하신다고 들어서 했는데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우리 남편은 그런 걸 좋아하지 않는 것 같아요. <laughs>
그럼.
그래도 혼란스러웠어요. 이런 걸 우와 고마워 라고 그렇게 해주는 스타일 아닌 건 저도 알고 있었고 그래도 하고 싶었던 그런 게 있었으니까 그래도 재미있었고요.